오늘은 유튜브에 나온 동북교자라는 만두집에 왔어요. 여기 마파두부가 그렇게 맛있대서 궁금해서 먹으러 왔어요. 가게는 조그만데 그 목욕탕 의자 아니고 좀 큰 의자를 쓰네요. 여기서 제일 많이 먹는다고 한 게 아까 그 사람이 유튜브에서 먹은 닭구이도 있고, 16번 이거 마파두부? 이거랑 이런 것도 많이 먹던데? 소고기 볶음?
응.
응. 한번
16번, 15번.
돼지갈비도 있고
이거 탕수육 같다.
튀긴 새우, 새우탕수육.
어? 이것도 괜찮아. 이게 그거 아닌가?
이건 뭐?
그거?
아, 이게,
이게 아까 그,
이거 튀긴 개구리야.
어? 아, 이거 자기 먹을래.
야채볶음? 어떤 사람이 이거를 시켰는데 이것도 맛있었다 그랬거든? 마파두부인 줄 알고 이거를 시켰대.
어,
철판두부.
가격이 상승했네.
이건 돼지 곱창이고, 이거. 이게 돼지 곱창. 그리고,
맛,
만두도 있네.
이게 맞다?
만두는 물만두랑 튀김만두 있고, 이게 고구마 마탕인데 이것도 맛있다 그랬어. 유리처럼 딱딱하게 코팅해준다 했어.
군만, 군만두다, 군만. 그지?
군만두. 이거는 새우만두, 이거는 구운 돼지만두. 이거는 돼지랑 관자. 조개 관자.
짜장면도 있어.
근데 여기 짜장면은 한국 짜장면이 아니고 중국식이라서 사람들이 별로래.
그러면 뭐 시키지?
일단 마파두부?
네?
마파두부랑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
이게 마파두부다.
아,
이게 돼지갈비. 달콤한 돼지갈비.
그러면 이거 시켜?
그래. 이거랑 밥.
밥이 어디? 하나, 하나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밥.
이거 시킬까? 이거.
예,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돼지 트로터가 어디지? 돼지의 어떤 부위야.
돼지 말고, 돼지 말고 닭, 닭.
닭? 잠깐만. 닭이면 닭이 어딨어?
아까 여기 닭이 있어서. 이거?
아니, 개구리라니까?
아, 이거 아까 개구리.
닭. 이거 닭. 이거 닭. 콩파오 치킨. 이거는 크리스피 매콤한 치킨.
시켜? 네?
아. 아.
Em ơi, một cái này?
이거 뭐?
Một cái này? 이거? Một cái này? 그리고 밥을 뭐라고 하지?
잠깐만.
밥이 없어? 밥 뭐라고 해야 되지? 자기 마탕 시킬 거야?
아니, 먹고.
어. 아, 밥이, xôi?
Rice?
Xôi.
Rice.
껌, 아, 껌.
밥이라고 안 해.
어. 제 마실 거 시킬 거야?
응.
펩시?
어? 그러네. 펩시밖에 없네. 응?
Một 펩시? Em ơi, một 펩시? 아, một. 마시기 전에는 휴지로 닦고 마시기. 얼음컵을 주시네. 얼음은 가운데 항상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 그리고 간장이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뭘 찍어 먹는 건지 모르겠네. 이 분위기는 조용하고 좋은 편이고 아침에 오니까 엄청 한가한 것 같아요. 선풍기도 틀어줘서 지금 10월엔 덥지가 않고 옆에 다른 식당도 많은데 어이구야. 저기에 돼지가 매달려 있어. 돼지구이. 불쌍. 이래놓고 맛있게 먹어. 아침이라 출근하는 차가 많네요. 베트남은 배를 여는 게 특징인 듯. 또 나온 마파두부. 이게 진짜 맛있다 해서 궁금해서 왔는데 저 일단 매운 거를 잘 먹어요. 완전 탱탱해 보여. 다른 것도 오면 같이 먹어야겠어. 지금 시킨 게 이거랑 무슨 돼지고기 요리랑, 아니다, 닭고기 시켰나? 닭고기 요리랑 또 뭐 시켰지?
그거
우리가 시킨 게 기억이 안 나.
줘. 나 이거 뭐 묻혀버려, 그냥.
먼저 밥을 떠서 그릇에다가 담고 많이 많이. 응, 다음 음식. 맛있겠다. 이게 뭐였지? 돼지고기 볶음? 마파두부를
일단.
얹어서 먹어봐야지. 맛있을 것 같아. 별로 안 맵고 엄청 부드러워.
그러네.
참기름 향이 나네.
간장은 왜 주셨어?
이거 이거 약간 간장맛 고기볶음. 맛있네. 마파두부를 더 시키고 싶은 충동? 시켰나 싶지만 세 가지가 다 나왔어. 치킨이랑 두부랑 돼지고기, 아 소고기인가? 일단은 마파두부가 제일 맛있고 치킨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뭔가 약간 끈적끈적한 게 탕수육 소스 같은 느낌? 맛은 탕수육만큼 새콤달콤하진 않은 것 같아. 일단 베스트는 마파두부. 벌써 이렇게 마파두부는 다 먹고 얘는 조금 남았는데 땅콩이 진짜 맛있어요. 베트남 땅콩 진짜 맛있어. 이거 완전 고소하고 맛있어. 이거는 아까워서 포장을 하려고 베트남어로 포장해주세요를 지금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고구마 마탕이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일단 고구마 마탕 하나 시켜서 포장을 해서 가져가려고요. 일단 집에 가서 먹으려고 마파두부도 포장할까 싶어요. 결론은 얘는 다 먹었고 포장. 그리고 마파두부 하나 나중에 포장, 고구마 마탕 포장. 왜냐면 집 가면 햇반만 있고 요리하기 귀찮아서 포장해서 먹는 게 제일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마파두부 먹으러 자주 와야겠어요. 다른 분들은 주로 만두를 시켜서 드세요. 군만두나 물만두? 여기가 아무래도 동북 교자왕이다 보니까 교자 같은 걸 많이 시켜서 먹는데 저희는 마파두부가 궁금해서 온 거여가지고 만두는 다음에 시켜 먹어야겠어요. 젓가락질 다시 배워야겠네. 그리고 여기서 펩시를 파는데 탄산을 못 먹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펩시야. 저는 탄산을 못 먹는데 여기 펩시는 잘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탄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먹지 않을 펩시. 대부분은 아마 탄산을 좋아하시겠죠? 제가 특이한 케이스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고기 골라. 맛있어요, 마파두부. 근데 후기에는 맛없다는 후기도 있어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네요. 진짜 유리알처럼 딱딱하게 잘 해준다고 해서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설탕 쭉쭉 늘어나. 대박. 그러네. 초점이 안 잡히는데? 잘 가만히 좀 있어볼래? 모르겠다. 포기할게. <gasps> 아, 아니, 세상을 잃은 표정. <laughs> 왜 그랬어?
내가 젓가락질이 이렇게 못하다니.
잘 젓가락질 좀 다시 공부해야겠다. 와, 근데 진짜 꿀처럼 다 굳어서 분리가 안 되는데?
아, 자기야, 하지마. 떨어질 거야. 아, 두 번 떨어지면 짜증날 거야.
두 번 떨어지면 화낼 거야.
아니다, 아니다, 이거 어쩔 수가.
이거 뗄 수가 없네. 아, 까몬. 여러분, 포장할 때는 망배라고 하시면 됩니다. 망배.
아, 씨, 불안해. 안 돼, 안 돼.
그냥 손으로 먹는 게 낫겠다.
자기야, 그냥 먹어. <clears throat> 대박.
딱딱해서 뗄 수가 없네. 맛있어? 뜨거워? 엄청나게 뜨거워 보이는데.
너무 먹어.
아.
어?
뜨거운 김이 느껴져서.
어, 먹고, 아, 하면 돼. 다 먹어.
어?
어, 다 먹어.
어?
어, 맞아.
너무 달까봐 걱정했는데 너무 달지도 않다. 엄청 딱딱해요. 손으로 만져도 꿀이 안 묻어. 맛있다. 여기 마탕 추천이에요. 맛있네, 맛있네.
이거면 안 되는데?
자, 손으로 잡아도 안 묻어. 맛집. 고구마 마탕 소리 ASMR. 얼마나 코팅이 잘 되는지. 오, 대박. 설탕 코팅 됐어. 야구도 하겠다. 결국 포장해서 나왔어요. 고구마 마탕은 포장하려고 했는데 다 먹어서 하나 새로 사서 포장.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꽉 찼어.
여기 예쁜 카페가 있어. 이게 수 카페라서 수 카페 쳐도 될 듯? 여기 테라스 좋다. 또 요거트 커피를 먹을까? 돌아다니까 여기서 먹을까? 그래? 돌아다니고 여기서 먹을까?
여기
그래. 아, 과일도 파시네. 여기 골목 구경하고 다시 와서 여기서 먹을까? 단감이다. 여기도 단감을 진짜 많이 먹어. 단감을 다 깎아서 파셔. 저거 하나 사 먹을까? 괜찮겠다. 아, 여기도 쌀국수 파네.
자기야, 우리 29,000원치 먹어.
<laughs> 아니 근데 메뉴를 마파두부를 2개 시키고 고기볶음을 2개를 시키고 마탕을 2개를 시켰으니까 거기다가 밥에다가 콜라까지 하면.
그치, 그치. 어, 많이 시켰. 자기 이쪽이 더 약간 로컬이고.
어, 그러네. 여기는 뭐 드시는 거야? 아, 여기 분더맘돔이다. 그 우리, 아, 분짜도 있네. 우리 그 길에 사 먹은 무슨 쌀국수 같은 거 붙이는 거랑
어, 근데 여기 그 내가 좋아하는 그렇게 뭐 익히는 거.
숯불.
어.
어, 숯불구이 있다.
여기 위험물 있어.
위험물질. 사람이.
아니, 아니,
아, 물이 있다고? 나 순간 사람 보고 위험물질.
내 밥을
<laughs> 와, 여기 진짜 인기 많다. 볶음밥 엄청 많아. 와, 아줌마래. 저 남자 계속 밥을 볶고 있어. 엄청 신기하다. 역시 골목길 구경하는 게 재밌지. 필리핀의 사리사리 같은 가게인가? 필리핀에 가면 조그맣게 철창으로 해서 막 가게 팔거든, 사리사리라고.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여기도 뭔가 맛있어 보여. 분보남보. 오토바이가 많이 세워져 있는 게 맛집이라고 했는데. 어.
간다 파오?
응?
간다 파오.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다. 저 과일이 되게 핑크색이야. 신기해.
핑.
남자의 패션.
근데 왜 다 카드래?
별로 안 더운가 봐. 나라면 진짜 더울 텐데. 아, 이게 바로 슈가애플. 또 진짜 맛있는데. 여기도 단감을 깎아서 파네. 안 커피?
여기도 귀엽다.
그러네. 진짜 전형적인 베트남 거리.
옆에도 커피인가?
응. 식물을 많이 키워서 진짜 거리가 예뻐. 나무도 많고 집집마다. 이게 뭐야? 무슨 목공 도마를 파는 곳이 있어.
아, 이게 공예 같은 거.
응.
어, 저 여자 완전히 쪽벌하고 치마 입고 있네.
윈맛. 스테이크집.
쪽벌.
응.
쪽벌미?
무슨 새가 있네.
쪽벌미?
새가 있다.
따뜻.
신기해. 재밌다. 아, 맞아. 저 앞에도 새 있다. 베트남이 새를 진짜 많이 키워. 얘네, 얘. 소리 나는 게 얘였어. 새다, 새. 새. 안녕?
와우.
어, 여기도 바버샵 있네.
오, 좀 열심히 우네.
나중에 머리 벤치 잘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데. 여기 뷔페.
Barbershop 숲에? 아, 얘 로컬에서 많이 먹는 밥이랑 반찬 골라서 먹는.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여기 진짜 많아. 여기 맛있나 보다.
어, 위험해.
한국인 같이 보이는 사람들도 많네. 와, 여기 안에 카페 있어. 진짜 안에.
가보자. 신기하다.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이런 숨어있는 카페가 있다니.
왠지 이런 데서 사람이 나올 것 같아.
말도 안 돼. 과연 어떨지. 이게 뭐야? 세차장이야? 이건 뭐야?
한국.
우와, 무슨 향수 가게인가? 되게 예쁘다. 우와, 여기 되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 이 나무 머리카락으로 장식해놓은 것도 되게 인상 깊다. 은근히 나무 머리카락을 잘 잘라놨어, 끝에. 기장에 맞춰가지고. 이거 이발을 해놨어. 어, 새가 있어. 새다, 새. 예쁘다. 얘는 울지는 않네? 아까 걔 진짜 시끄러웠는데. 여기도 있어?
저 뭐지? 저기 많이 이게 잠깐.
어, 여기도 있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지금 온 데는 우연히 찾은 101카페. 신기해. 근데 카페래. 들어가 볼까? 아까 거기도 예쁜데 여기도 더 예쁘다. 신기해. 마스크 써야 되나? 써야겠다. 진짜. 어디 들어가지?
2층.
Yes. 아하, thank you. 우와. 약간 동네 카페인데 되게 예쁘다. 이거 뭐.
여기 앉아?
그림도 있고.
여기 앉아? 저 안쪽에도 있네.
그럼 저기도 가볼까? 분위기 진짜 좋다.
Oh no, that's why inside.
아, 아, 오케이.
아, 여기 식당이 있구나.
그러면 여기 창틀에 앉을까? 창가? 여기 앉을까? 예쁜 진짜 꽃이 있네. 예쁘다. 메뉴. 노래가 되게, 선풍기 틀어줬어. 완전 시원해. 쟤 뭐 마실 거야?
안 먹어. 맨날 일가지.
<laughs> 코코넛 밀크?
다른 거 먹을까? 이건 뭐지?
코코넛 밀크면 자기가 평소 먹던 그 코코넛 스무디는 아니야. 그냥 연유. 연유 커피.
찾았다.
연유 커피?
메뉴 커피 먹어볼까?
나는, 헉!
왜? 아, 깜짝이야.
뭐야? 어, 뭐야, 거미야?
자기야, 나 풀고 싶어. 밖에 나가자.
응. 난 이거 요거트 커피 시켜야지.
우와. 이거는 제가 시킨 수아짜 카페 요거트 커피. 이거는 박시우라고 우유, 커피, 그리고 연유 거품? 우유, 연유, 아 이게 연유인가? 연유랑 우유랑 커피랑 세 개 합친 거야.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매일 요거트 커피 먹는 중. 이건 기본적으로 나오는 짜다 얼음 녹차예요. 잘 먹고 놀았으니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